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우리의 결정에 모든 것이 불완전하지만 그럼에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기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의 삶에 들어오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 나의 인생의 모든 것으로 고백하오니 오늘도 내 삶을 마음껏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입니다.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리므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들에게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능력이, 기반이 되기를, 모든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를 묵상, 아니 성경 전체를 묵상하다 보면 특별히 역사적 기록들을 우리가 관찰하고 우리가 살펴보다 보면, 아니 하나님 뭔가 좀 답답합니다. 요럴 때 탁 개입하셔가지고 뭐 번개를 치시든 뭐 꿈에 나타나시든 탁 때리셔가지고 감히 다른 짓 못하도록, 다른 생각 못하도록 통제하시고 조정하셨다면 너무 깔끔하지 않았을까요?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통제하면서 절대로 실수하지 못하도록 막 흔들어 대셨다면 모든 게 좀 깔끔했을 것 같은데 왜 가만히 놔두시나요? 그렇죠. 그것이 깔끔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도 우리 흔히 많은 부모들이 실수를 하죠. 내가 통제하고 내가 조정하고 내가 모든 것을 다 챙겨주면 완벽하고 깔끔하고 모든 게 정리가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예, 완벽하게 창의력, 창조적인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겁니다. 그저 수동적인 존재. 예, 하라는 대로 하고 멈추라 멈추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 그냥 우리의 지시에만 순응하는 존재가 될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아니 우리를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으십니다. 능동적인 존재. 이 능동적인 존재라는 것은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의중은 항상 위험과 긴장을 초래했습니다. 아담이, 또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아간이, 사람들은 옆으로 있는 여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자유롭게 자율적으로 창의롭게 찾아가기보다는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욕심을 항상 구가하기 때문이지요. 그런 긴장과 위험을 흔쾌히 그리고 오랫동안 받아내시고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의중은 뭘까요? 그렇죠. 능동적인 존재. 정말 네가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나를 사랑하기를 원한다라는 하나님의 위험과 긴장을 초래하면서도 원하시는 이 모험의 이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의 상황도 그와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이 아이성에서 패배했을 때만 해도 시무룩 그 자체였습니다. 어찌하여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은 보았지만 아이성, 그 작은 성, 작은 소규모의 성에서도 나온 병력에 어쩔 줄 몰라하는 자신들의 모습에 한없이 절망하고 힘들어했지요. 하지만 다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아이성을 점령하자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다시 힘이 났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그 분위기가 이 전체에 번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브온의 등장이 어제 있었죠. 기브온이 이 압도적인 이스라엘의 모습 앞에 그들은 이스라엘의 화친을 맺고자 하여 멀리서 온 것처럼, 저 멀리서 아주 먼 지방에서 온 것처럼 하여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습니다. 예, 그것에 대해서 어제 본문 14절 15절을 보면 결론은 그것이죠. 이스라엘이 흥분하고 기분이 좋았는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들에게 전쟁을 벌이지도 않고도 자신들에게 항복하러 온 기브온 자체에 흥분하면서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조약을 맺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죠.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보면 실수, 잘못된 일을 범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멸하라고 한 민족이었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점거하고 점령하라고 한 땅이었는데 그들은 기브온과의 조약을 맺고 말았습니다. 16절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3일이 지나자 이제 기브온이 바로 자기들 곁에 거주하는, 즉 자신들이 점령하고 멸절해야 되는 하나님이 말한 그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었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이 사실 확인을 위해 17절에 보면 이 조사단이 편성이 돼서 그들이 사는 땅으로 가봅니다. 가보니까 엄매 바로 예루살렘 북쪽에 기브온이라는 지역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죠. 우리가 속았다. 그러나 왜 속았습니까? 왜 그들이 하나님이 명하셨던, 하나님이 원하셨던 그 길로부터 이탈하게 되었습니까? 예, 단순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어제의 승리가 오늘에도 이어질 것이라고 자주 착각합니다. 어제의 기록, 과거의 기록. 한국교회도 그렇죠. 과거의 기록에 자꾸 매입니다. 과거의 기록, 과거의 부흥, 과거의 그 영광. 그러나 그 영광이 오늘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어느 곳에도 어떤 시대도 없었습니다. 어제의 승리가 오늘에도 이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물음으로만, 하나님께 여쭤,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할 때만 우리의 삶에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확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착각하죠. 우리가 마치 일조한 것처럼, 우리가 마치 하나님의 일에 기여한 것처럼 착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할 때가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절차적 문제 이상의 것이죠. 주도권의 문제입니다. 뭐 이 정도면 되지 않겠나, 이 정도는 내가 알아서 하지 않겠나라는 우리의 자의적인 판단이 때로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향과 전혀 다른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 기브온의 존재, 가까이 있는 이 기브온의 존재가 이렇게 드러나자 18절에 보십시오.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예, 이들이 가까이 있는 자신들이 반드시 멸절해야 되는 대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자 이 회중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18절 후반부에 있는 대로 족장들을 원망하면서 지금이라도 쳐서 멸절시킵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죽이라고 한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이 다 없애라고 한 자들 아닌가요? 자, 우리가 약속은 하긴 했지만 아니, 그거는 우리가 잘못된 사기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 없고 그들 죽입시다 하는 원망과 많은 소리들이 터져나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족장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19절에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두 개의 입장이 충돌하죠. 아니, 그들이 우리를 속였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에게 속은 것이지 우리가 사기당한 거잖아. 지금이라도 우리가 바로 잡읍시다. 아니, 아간 기억 안 납니까? 아간이 그 한 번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 온 민족이 큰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아간의 일을 잊으면 안 됩니다 라는 말하는 사람들이 나왔겠죠.
아이성의 패배 잊어버렸습니까? 앞으로 이 여정에 있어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할 텐데 이거 매조지 딱 안 해놓으면 큰일 납니다. 수많은 목소리들이 들려나왔을 것입니다. 근데 또 족장은 뭐라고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잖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을 깨뜨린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고 동시에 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의미한 게 우리가 보여주는 거야. 어느 게 맞을까요? 20절에 족장들은 어떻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때로는 우리가 혼잡할 때가 있습니다. 과연 이거 맞나? 어떤 게 맞지? 뭐가 이렇게 복잡지? 혼란과 혼돈의 시대가 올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죠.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살려내실까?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사람들을 세우실까? 반드시 가나안에 있는 그 명하신 족속들은 멸절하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도 옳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이 조약을 엎어버리는 이것이 아니다. 하나님 이름을 존중히 지키자라고 말하는 것도 옳지요. 그러나 우리의 최종적인 가치, 방향은 무엇입니까? 살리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 사람 어떻게 살릴 것인가? 왜냐하면 이것이 또한 잘못되지 않은 것은 뭐냐면 신명기 20장에서 하나님께서 너희 중에 너희가 전쟁을 수행하다가 항복하는 사람, 민족이 있으면 그들을 살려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대원칙에 있어서도 어긋나지 않는. 그래서 많은 결정과 선택들이 때로는 많은 순발력을 요구합니다. 그냥 꼬장꼬장하게 이거라고 얘기하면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인생이 복잡하니까. 근데 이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살리는 방향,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지 않으면서 동시에 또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죠. 그래서 21절에 보니까 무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이들을 종으로 삼자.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종으로 삼아버리자라고 제시를 해요. 자, 그렇게 해서 그 제시를 온 회중들이 또 받아들입니다. 자, 여기서 참 중요합니다. 원망이 분쟁이 되지 않았죠? 원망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했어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것을 분쟁으로 끌고 가지 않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실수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폭력으로 변질시킨 사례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덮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참칭하고 빙자하여 폭력을 사용하는 경우가 허다했거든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참칭하며 폭력을 행사하는 것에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살리는 것에 동의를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22절에 여호수아가 등장해요.
여호수아가 기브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 왔다고 하여 우리를 사기쳤냐 라고 질책합니다. 그러면서 23절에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이제 대를 이어 종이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이 23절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자, 23절과 21절을 보십시오. 23절과 21절의 차이는 종을 삼겠다, 기브온을 종을 삼겠다라는 말은 같아요. 근데 대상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릅니까? 21절은 온 이스라엘, 즉 이스라엘 전체에 복속된 종으로 삼겠다. 즉 이스라엘 곳곳에 이 기브온 족속을 흩어서 종으로 삼겠다는 것이고, 23절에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22절에 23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아까는 온 회중에게 종이 되는 것이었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겠다. 아직 성전이 건축되지 않았으니 바로 장막과 이런 것들을 뜻하겠죠. 여러 가지 이 성전이라고 불리는, 그들에게 성막이라고 불리는 이 장소들을 위한 봉사에 이 기브온 사람들을 쓰겠다라는 것이죠. 뭐가 다를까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기브온의 흡수, 기브온의 복속은 여러 가지 충격들을 가져올 것입니다. 기브온이 가지고 있는 문화, 가치관, 지향, 그들이 섬기는 신, 그 모든 것들이 혼합주의적으로 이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 발생할 염려가 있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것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전역으로 흩어놓기보다는 오히려 성막을 섬기는, 그리고 여러 부자재들을 섬기는 그 어떻게 보면 중앙 집중적인 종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의 어떤 혜안이라고 할 수 있죠. 앞으로 지도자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지혜롭게 판단한 것입니다. 자, 그러자 이 기브온 사람들이 반응이 왔습니다. 24절에 보면 25절까지 보면 뭐라죠? 예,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다 들었습니다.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셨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또 당신들이 우리를 포함하여 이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을 멸하라 하신 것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들었으므로 심히 두려워하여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렇게 사기를 쳐서라도 당신들과 화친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25절에 보소서, 이제 우리 손에, 우리가 당신 손에 있습니다. 당신에게 우리의 생명을 의탁합니다. 당신이 옳은 대로 좋은 대로 행하여 주십시오 라고 자신의 생명을 맡겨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의 의견을 듣고 26절 27절에 보면 죽이지 못하게 하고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 길는 자로 오늘까지 삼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곧 이스라엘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이 기브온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브온처럼 이렇게 절박한 결정, 목숨을 건 결정, 하나님 명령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볼 때 두려웠어요. 라합과는 좀 비교되죠. 상처나지 하나님을 믿고 행하는 라합과는 좀 비교되지만 어쨌든 기브온도, 이 기브온의 민족 전체도 하나님의 행하심을 듣고 두려움이지만 때로는 무섭지만 때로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절박함이지만 하나님께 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드디어 이스라엘 일원으로 흡수가 됩니다. 기브온의 절박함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나? 기브온의 그 결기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 기브온의 어떻게 보면 사기, 이것이 많은 일들을 가져옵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또 하나 있죠. 신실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는, 신뢰하는 주의 백성, 신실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족장들과 여호수아를 비롯한 지도자들이 왜 이 사기를 친 기브온을 받아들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명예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들을 용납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약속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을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약속을 잘해야 돼요. 어쨌든 신실하게 자신들의 약속을 지켜갑니다. 신실한 하나님, 신실한 주의 백성. 표리부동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신실함을 잃어버릴 때가 많지요. 그러나 우리는 표리부동함이 아니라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른, 아침이 다르고 저녁이 다른 표리부동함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명예를 생각할 줄 아는, 내게 손해가 되고 때로는 위험을 초래할 것 같아도 하나님의 명예와 영광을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원망을 분노로, 폭력으로 표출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살릴까에 집중했던 이들의 선택이 옳았고 또 우리들의 선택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결정, 그것이 우리 모두의 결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없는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잘못된 결정을 할 때가 있지만 그때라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그때라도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릴 수 있을지, 그것이 우리의 혜안이 되고 우리의 방향이 되고 우리의 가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브온을 살려내고 또한 기브온을 살려내지만 그들이 가져온 혼합주의가 섞이지 않도록 그들 또한 구별하고 어찌하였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하지 않게 하는 이들의 선택이 바로 우리들의 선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캄보디아로 단기 선교팀이 떠납니다. 그들의 삶에 어떤 일들이 있을지, 어떤 결정과 선택을 해야 될지 알 수 없을 때라도 똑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 또 사람을 살리는 선택들을, 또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이 되게 해주시고 시작부터 과정과 결론까지 이들을 안내하시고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그들을 아버지여 이끌어 주셔서 아버지여 성령의 충만함을, 아버지여 성령의 아버지여 기름 부심을 부어주셔서 그들의 이 여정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사람을 살리는 귀한 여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